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예. 자, 오늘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따뜻했습니다. 예. 어, 오늘 골프 라운딩을 갔다 왔는데요. 예, 날씨가 굉장히 좋았고 뭐 더울 정도로 좋았습니다. 겨울 날씨가 이래도 되냐? 아, 너무 좋네요. 예. 겨울은 겨울다워야 되나? 예, 모르겠습니다. 자, 또 뭐 밤부터 또 이번 주는 비가 굉장히 많이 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날씨가 추워지겠죠. 아무튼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 예, 뭐 집에 오자마자 바로 또 피씨 앞에 앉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슉 날아가는 종목들을 좀 소개를 좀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자, 여러분들에게 사실 이제 여러분들 또 구독하고 좋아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 또 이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하셔서 이 제주반도체를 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뭐 방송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단기간 내에 거의 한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또 뭐 이런 친구들을 보면, 어, 또 장기적인 어떤 횡보박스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돌파하면 무조건 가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돌파는 돌파해서 계속 힘이 들어오면 가는 거고요. 돌파를 못하면 팔아두는 겁니다. 그냥 뭐 감으로 더 가겠지? 더 가겠지? 이런 생각. 더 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더 안 가. 그럼 팔아야 되는데 가지고 있다. 그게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좀 욕심을 좀 내려놓고 해라. 예. 만약 월급을 계산해서 한 달에 삼백만 원 받으면 하루에 십만 원 일당인데 하루에 삼십만 원을 벌었다? 그 삼십만 원 뭐 해서 버냐고. 맞잖아요. 뭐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수입의 어떤 크기가 다 다르겠죠. 근데 자기 한 달에 수입을 갖다가 n분의 일에서 삼십 일로 나누기를 했을 때 자기 한 하루에 버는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벌면 그걸로 만족을 하시는 게 주식입니다. 예. 뭐 일확천금을 벌고 싶습니까? 그렇게 매매해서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발 좀 욕심을 좀 내려놓고 매매를 해라 라고 좀 이렇게 심각하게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수익일 때 팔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수익으로 갔다가 더 갈 것이다? 못 간다? 내려가 버린다. 그러면은 아, 그때 수익일 때 팔걸이라고 합니다. 그것만큼 후회되는 일이 있을까요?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엑스페릭스 이런 친구들도 뭐 이런 자리에서 사보자, 예, 조정을 받으면 한번 사보자라고 했는데 이런 친구들도 뭐 단기간 내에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엠비티 뭐 이런 친구들도 잘 갔어요. 예, 잘 갔습니다. 요런 자리에서 설명을 좀 드렸고, 요런 자리에서 단기로 또 우리가 수익을 냈다. 예, 그리고 또 뭐 상승해서 요런 친구들도 많이 갔네요. 예, 많이 갔습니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이런 친구들도 여러분들께 요런 자리 그리고 또 요런 자리 한번 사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또 매수권의 자리에 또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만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 매수해서 수익일 때 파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 차트라는 거, 이 그림이라는 것들을 또 자세하게 모르시는 분들은 이 친구가 상승을 할 때 이 단기적인 어떤 단기 저항대, 바로 앞에 단기 저항대, 그 단기 저항대를 넘으면 또 고점, 고점을 돌파 못하면 팔아두고 수익을 챙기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막무가내 간다? 안 가면 손실로 또 만약에 꼬꾸라지면은 이 새끼가 얘기하는 건 올라간 종목만 얘기하고 나락으로 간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종목을 얘기를 해보라고. 예, 자꾸 앞에서 얼굴도 들이대놔 놓고 말도 못하면서 유튜브에 뭐 댓글에다가 이상한 사진 올려놓고 거기에서 그냥 씹어먹는 그런 멘트 날리지 마요. 예, 유치해. 날리지 마. 어. 그러고 뭐 할 말 있으면 실제로 만나서 하든지. 어, 전화해 내한테. 내 이름까지 알대. 근데 내 친구는 아니야. 어, 절대 내 친구는 아니야. 어. 자, 남선알미늄. 자, 그래서 뒤에서 절대 그러지 마라 라는 거지. 예. 방송이라고 내가 이런 얘기 안 할까? 하지. 왜? 남자가 뭐 쪽팔리는데, 어? 대마이 없나? 맞잖아. 자, 여러분들, 자, 뒤에서 씹어먹는 애들 욕 좀 했고요. 자, 아무튼 이 남선알미늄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이낙연, 어, 민주당 이낙연 씨가 지금 그 이재명 씨를 좀 결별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로 가면서 또 민주당의 다크호스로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이 가는 거죠. 뭐 총선 다음에 대선 가는 건 당연한 거고, 예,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이낙연 관련주가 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보다 상승 나온 건 없지만 그래도 강력한 힘이 들어왔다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어, 조정을 받으면 모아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 모르잖아요. 조정을 받을 겁니다. 받게 되면 사십오 분 차트를 한번 보시고, 사십오 분 차트, 사십오 분 차트를 보면서 어, 앞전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차트 모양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 이런 자리가 조정을 받았다라고 보면 돼요. 조정을 받는다. 근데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지지한다. 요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세요. 한번 사보세요. 자, 그러면 일 차트로 가면, 자, 보세요. 요렇게 조정을 받고 요렇게 조정을 받고 요렇게 조정을 받는데 더 이상 조정받지 않는 지지하는 자리, 요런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사십오 분 차트처럼 요렇게 지지하는 자리가 있어요. 지지하면서 양봉으로 하나 탁 이렇게 상승 추세 돌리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딱 사면 슉 올릴 때 여러분들 먹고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K옥션 이런 친구들도 여러분들 방송 어디서 드렸습니까? 여기서 드렸죠. 모아가자. 요 자리 지지하는지 보고 일 차 매수해 놓고 밑으로 더 밀리면 지지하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 다음날 이십육 퍼센트 상승했죠. 또 하루 조정 주고 그 다음날 바로 십삼 퍼센트. 제가 계속 방송 드렸습니다. 예, K옥션. 그래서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 한번 추세를 즐겨봐라 라고 했는데, 아우, 이거 좀 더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근데 이렇게 밀린다라고 한다면, 밀린다라고 한다면 요런 자리가, 요런 자리가 단기 박스권의 지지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오일선 당연히 여기서 밀리게 된다면은 오일선은 당연히 이탈을 할 것이고, 요런 어떤 노란 박스, 요런 자리를, 어, 박스권 저점 자리로 잡고 여러분들께서 매수 관찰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힘은 아직까지 남아 있다라는 거죠. 예, 그 갤럭시아 에스엠 이런 것들도, 예, 공중부양하는 자리, 이런 지지하는 자리에서는 반드시 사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런 친구들이, 어, 비트코인 상승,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STO, 예, 증권형 토큰 이런 관련주들이, 어, 지난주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주, 그리고 뭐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완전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우리 기술 투자부터 해서 뭐 에프에스엔, 다날 뭐 이런 것들도 엄청나게 갔죠. 예, 다 갔습니다. 자, 서울옥션 이런 친구들도 괜찮았고요. 서울옥션 저도, 어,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이 자리 지지하면 또 한번 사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일가인데도 불구하고 또 함께 매매하셨던 분들, 예, 이런 자리에서 또 한번 사보셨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단일가 끝나는 날 팔자라고 했는데 어제 이놈이 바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밀어버리다가 막판에 땡겨버리는데, 이 친구는 또 일 차트 박스권에서, 어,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단시간에 이렇게 뚫어주면은 좋겠죠. 뚫어주면은 거의 또 한 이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나. 근데 그런 확신을 할 수는 없어요. 못 뚫어주면 팔아야 됩니다. 못 뚫어주면 팔고 이렇게 꼬꾸라지기 전에 팔아야 된다는 거죠. 수익일 때 안 팔고 꼬꾸라질 때 하, 그때라도 팔걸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뭐 많이 갔어요. 뭐 대상홀딩스 이런 친구들도 어, 여러분들께 이런 저점에서 사서 한번 모아가 보자 라고 했는데 상한가 같고요. 그 다음날도 바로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제 단일가로 접어들었는데 이 친구는 어디까지 조정을 줄지 한번 지켜보세요. 하루 단일가로 갖고 이틀 이제 월요일이나 화요일 단일가 가지 않습니까? 예, 가게 되면 어디에서 지지하는지 좀 보시고 바로 사지 마시고, 어, 단일가 마지막 날 일 차 매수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단일가가 끝나고 난 뒤에 이렇게 밀어버린다 라고 한다면 끝까지 기다렸다가 지지하는 자리를 관찰해야 되겠죠. 거기서 추가 매수해서 바로 상승할 때 수익으로 챙기는 매매, 그런 매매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자리까지는 밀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한 십일선 정도까지는 밀지 않을까. 밀어버리면 강하게 민다면, 근데 짧게 민다면 한 오일선 지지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보시고, 어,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뭐 이 매수 타점을 좀 잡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예, 그리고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십시오. 그리고 궁금하신 것들을 질문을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벌써 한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소방관으로 근무하시는 분들 있죠. 소방관, 그리고 이제 일일구 응급구조사로 근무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브이아이피 방으로 그냥 평생 저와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자격을 부여합니다. 우리가 굉장히, 어, 살면서, 어, 저희들에게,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고, 나라에서도 충분한 보상을 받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걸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어, 그분들 응급처치는 잘하고 뭐 잘하지만 제 강력한 분들이지만 그래도, 어, 주식으로 제가 그분들을 좀 도와드릴 수 있다면 좀 도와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어, 이제 소방관 그리고 응급구조사, 코로나 때는 코로나 병동의 간호사분들 다 이제 브이아이피 방에, 어, 평생 함께 갑시다라고 해서 초대를 해서 아직까지, 어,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실 뭐 아유, 그 뭐 회비 그 뭐 중요하겠나요? 예, 뭐 회비 생각하는 것 같으면 이런 거 안 하죠. 유튜브 이거 뭐 돈도 안 되는 거 이거 하겠습니까? 맞잖아요. 회비 생각하는 것 같으면 뭐 이거 뭐 돈 벌 것 같으면은, 어? 제가 모니터 지금 제 앞에 있는 게 지금 열두 대인데 이 열두 대 앞에다가 <laughs> 제가 매수할 종목들만 쫙 깔아놓고 그냥 막 그 자리를 다 알잖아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 자리를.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 돈을 갈고리를 끌겠죠. 근데 인생의 전부가 돈은 아니다. 우리가 아프고 우리가 가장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은 뭐 있습니까? 소방관이죠. 응급구조사죠. 그리고 경찰이다 라는 겁니다.
어, 자, 아무튼 또 뭐 사족이 길었고요. 아무튼 소방관분들은 이 방송을 보신다. 응급구조사 일일구 하시는 분들 이 방송을 보신다. 방으로 입장하세요. 그리고 저희 운영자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제가 평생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성정보 요런 친구들, 어, 사실 요런 자리에서, 어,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하고 매매를 해서 이 친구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 이 친구는, 어, 또 조정 자리로 오면은 또 한 번 더 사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고, 요 다날 같은 종목도요. 다날 같은 종목들도, 어, 같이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하고 뭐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또 했습니다. 굉장히 또 강력하게 상승을 했고, 지금 최근에 들어왔던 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한 번에 꺾이지는 않을 것 같고, 조정을 이용해서 또 한 번 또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헬릭스미스 이런 것들은 조정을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유유제약 이런 친구들은 아, 이거 자리 참 좋았어요. 단일가 바로 갔네요. 어, 이런 것들은 사실 금요일날 이런 저가에 한번 잡아봤어야 돼요. 잡아봤어야 되고, 어, 이 친구가 이 금요일날 이 자리에 저가에서 잡는다고 해서 이렇게 밀어버린다라고 한다면, 오일선만 지지해준다라고 한다면 양봉 지지하다가 바로 또 단기로 상승을 줍니다. 이게, 이게 공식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공식이라는 건데, 한번 잡아봤으면 지금 단일가 칠 퍼센트 거의 급등하고 마감을 했잖아요. 그럼 바로 슝 올린다고. 그래서 이거는 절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무조건 세력들은 힘이 들어오면, 테마주들은 힘이 들어오면 한 번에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 번에 꺾이는 경우가 절대 없다. 예, 절대 없다. 그래서 어, 뭐 이런 식으로 주구장창 빠지는 친구들도 있지만 굉장히 보기 드물어요. 보기 드물고, 어, 뭐 이렇게 뭐 여기 이, 이 세력들이 들어온 이 자리에서부터 계속 지지를 하는 친구들은 조금 지루한 면이 있지만, 어, 어중간하게 이런 어떤 세력들, 예, 허리 사이즈 정도까지만 들어온다면, 어, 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다면은 다시 한번 급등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잘 보고 외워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고, 예, 뭐 티와이 홀딩스 이런 친구들도, 어, 이 티와이 홀딩스 이런 친구들 사실 이런 어떤 급등할 때 잡으신 분들 있죠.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이 밑으로 쭉 빠져붙잖아요. 그리고 뭐 저가가 이제 뭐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 갔는데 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거 첫날 상한가 갖는 요 가격을 지지해 줘야지만, 어, 됩니다. 지지해 줘야 한 이틀 정도 보고, 어, 요렇게 지지를 해준다. 어, 지지를 해준다. 예, 이렇게 지지해 준다. 상한가 간 자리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하루 이틀 정도 보시고 지지해 주는 자리에서 사시면 단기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어, 뭐 다보링크 요런 것들도 어, 지금 엘리어트 파동으로 굉장히 상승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뭐 이런 자리를 좀 지지해 준다, 오일선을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어, 수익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고, 파멥신 이런 친구들 있죠. 여러분들 뭐 따라잡으려고 막 그러지 마세요. 이거 파멥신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밀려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밀려버리면 첫날 그냥 밀려버리면 여러분들 그냥 저가에 그냥 일 차 매수 하세요. 하시면 그날 바로 단기로 상승을 주면서 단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다시 단기 상승 나왔다가 다시 또 밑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 밀리, 밀리면서 음, 또 지지하는 자리 그 다음날 보시고 또 한번 사보시면 또 여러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옵니다. 그래서 이걸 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 딱 공식이 있습니다. 예, 모든 차트들은 이 움직이는 이 세력들, 즉 제가 좋아하는 수급이죠. 수급, 힘이 들어오고 추세가 상승인 종목들은 늘 여러분들 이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막 수학 공식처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림입니다. 그림. 그림 맞추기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예. 녹십자 생명, 예, 녹십자 생명의 녹십자 엠에스 이런 것들도 어, 지금 뭐 이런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선물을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자리 같네요. 예, 그리고 뭐 엑스게이트 이런 자리도, 엑스게이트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보세요. 앞전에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저항대를 못 뚫고 이렇게 산을 만들고 훅 빠지고 또 산을 만들고 훅 빠지고 산 만들고 훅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도 산 만들고 훅 빠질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이런 자리를 많이 강력하게 돌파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더 가겠지만 글쎄요, 저는 이 자리는요, 이 자리는 오일선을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밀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밀려버릴 수 있고요. 이렇게 밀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밀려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일 차트 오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한다라고 하면 밀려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친구들은 엑스페릭스 이런 친구들은요, 예, 요 자리 오일선 지지하면 사시고 단기로 상승 주면 미련 갖지 말고 팔고, 근데 진짜 이런 어떤 힘들이 다시 이런 자리에서 막 들어온다 라고 한다면 분명히 이 상단의 고점 저항대를 돌파를 할 것이다. 단 이런 힘들이 들어왔을 때 가능한 일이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 어, 수젠텍 요런 친구들도 어, 최근에 좀 힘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어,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하는 모습. 어, 내일도 많이 지지한다면 이거 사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면은 또 한 번 더 단기로 상승을 줄 것 같고, 만약에 양봉이 굵게 나와가지고 이 친구가 뭐 치고 나간다면 이 저항대를 뚫어버린다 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예. 어, 지금 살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뭐 아톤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아톤 모아가자라고 했는데 이런 친구들도 거의 뭐 구 퍼센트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맞죠? 그리고 이제 하나투자증권 이런 친구들도 어, 매물이 좀 거의 정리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이런 자리 지지하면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야, LS전선아시아 많이 갔다, 그죠? 여러분들에게 어, 뭐 이런 자리에서도 계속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런 자리에도 설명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어, 이런 친구는 오일선 지지하면은 다시 한 번 더 슈팅 줄 수 있습니다. 이 치, 이런 친구들은 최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그래서 추세가 확 꺾일 때까지는 무조건 여러분들께서 만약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어, 나는 가져가 보겠다. 오일선 이탈할 때는 무조건 컷 한다는 마음으로 가져가야 되고, 그것도 이해가 못하겠다. 난 뭐 언제 팔아야 되는지 모른다 라고 한다면 저렇게 내려가지 않는 자리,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사서 상승할 때 팔아버리고, 예. 그럼 되죠. 추세를 또 즐길 줄 아시는 분들은 추세를 한번 즐겨보시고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태양금속 이런 친구들도 뭐 십일선 지지해 준다면 한 번 더 갈 것 같고, 크라우드웍스 저 친구도 이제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급등을 한번 줄 것 같고요. 또 에프에스엔 이런 친구들도 한번, 예, 백이십일선 이탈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갤럭시아 머니터리 어휴 많이 갔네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여기까지도 상승을 했고, 또 여기서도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 상승했어요. 또 여러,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또 상승했고 계속 상승했습니다. 이 단시간 내에 이 백삼십 퍼센트라는 어떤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요, 이 중요한 게 이겁니다, 여러분들. 어, 비트코인 계속 상승했죠. 그리고 이제 증권형 토큰 같은 경우에 이제 화폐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삼박자가 맞아 들어가는 거죠. 이 갤럭시아 머니터리나 갤럭시아 에스엠, 우리기술투자, 다날, 뭐 에프에스엔 이런 친구들이 전부 다 가상화폐 관련주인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갈 수 있는 어떤 재료가 계속적으로 어, 나왔다라는 겁니다. 위메이드 이런 것들도 사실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플레이 이런 삼형제들도 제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왜? 이 위믹스라는 어, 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거래가 불발이 되었던 어떤 그 거래소에서 다시 코인 거래가 재개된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삼 분기가 실적이 흑자가 나왔다, 좋아졌다라는 말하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실적 관련주는 사실 여러분들 고점에서 좋은 실적이 나왔다라고 해서 사는 게 사는 것보다 사는 것보다 이런 어떤 저점에 저점 가장 어, 저점에서 횡보기간이 길었던 친구들이 좋은 실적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사야 되는 자리다. 예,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더 좋은 실적이 나온다, 실적이 나왔다, 더 좋은 실적이 나왔다, 실적이 좋다, 여기서는 팔아야 되는 자리. 예, 요런 거 기본입니다. 아시겠죠? 요 정도는 알고 사야 돼요. 이 자리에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왜요? 그럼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런 것도, 에코프로 비엠은 이제 또 갈 자리더라고. 예, 에코프로 이런 것도 왜 계속 안 갑니까? 금양 왜 계속 안 갑니까? 예? 재료가 계속 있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사람들이 와 막 열광할 때 있죠. 열광할 때, 열광할 때는 여러분들께서 도망갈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주식을 해요. 원래 주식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이런 것들도 괜찮았고요. 위메이드 맥스 이런 친구들도 괜찮아요. 예, 위메이드 플레이, 예, 이런 친구들도 괜찮습니다. 맞죠? 많이 올라왔죠. 예, 말씀드리고 많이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괜찮은 종목들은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구독을 좀 하시면 여러분들 좋은 종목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굉장히 어떤 종목들을 많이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또 매매하기가 혼자 힘드신 분들은 방으로 따라 들어오세요. 방으로 따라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예, 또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종목들 어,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또 주말에 갔습니다. 예, 주말에 갔고 또 한 주 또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또 주중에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